안녕하세요. 닥터부자아빠입니다. 네, 어, 먼저 주요 기사를 몇 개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 사연을 같이 좀 읽어보면서 어, 고민 상담을 좀 들어드리는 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기사입니다. 어, 요런 기사가 있어요. 뭐 전월세 벗어날래 열 명 중 일곱 명은 일 년 내 집 마련. 요게 일 년 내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열 명 중에 일곱 명이나 되고 일 년 내에 뭐 내 집 마련을 하겠다, 이런 설문조사가 있어요. 요게 또 수치를 보면은 주택 매입 의사가 이 년 만에 좀 최고치로, 어, 올라간 걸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직방에서, 어, 조사한 자료를 가지고 이제 기사화한 것 같습니다. 가장 비율이 많은 게 이거죠. 전월세에서 자가로, 어, 내 집 마련을 하려는 분들이, 어, 굉장히 많아요. 한 사십칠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 비율이 이렇게 증가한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거주 지역을 이동하거나 뭐 면적 확대, 축소 이동, 그리고 시세 차익 등 투자의 목적 또한 좀 비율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율로 한 일 년 내에, 어, 내 집 마련하겠다라는 내용으로 저 설문조사가 됐고요. 음, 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거겠죠. 아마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현재 시점으로 보면은 여전히 금리는 높지만은, 어, 기준금리가 지금 한번 동결이 됐고, 두 번 동결이 됐고, 어, 연준에서도 한번 동결을 했죠, 요번에. 그래서 급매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올해 하반기와 내년 상반기 매수를 고려하는 수요가 뭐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물론 이제 집을 사는 건 좋은데, 대다수의 사람들이 일 년 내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있다, 하고 싶다라고 하는데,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시점에 동일하게 매수를 하다 보면은 사실은 주택가격이 사실 좀 많이 올라준 거를 사게 될 거예요. 그래서 뭐 매수 타이밍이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작년 말 그리고 올 초에 사실은 집을 살려는 사람은 거의 없었잖아요. 그래서 없었던 시점에 집을 만약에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은, 어, 훨씬 더 좋은 타이밍이, 어, 될 수 있었겠죠. 어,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내가 주택이 없는 사람이 실수요자 입장에서 집을 살려고 시장에 참여하는 시점을 보면은 항상 좀 빠르기보다는 늦는 경향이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역발상으로 좀 생각을 해보셔가지고 한 템포 좀 빠르게 의사결정을 해보시는 게 전 좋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문조사를 보고 설문조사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죠? 타이밍을 좀 앞당기는 게 좋겠죠. 네. 네, 그 다음 기사입니다. 어, 월급 빼고 다 오르네. 서울 아파트 분양가 삼천백만 원대라는 그런 기사입니다.
뭐 분양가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올 초만 해도 분양했던 데 지역들 몇 개를 보면은 어, 분양가가 너무 비쌌다라고 생각했었던 지역이 있는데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 오히려 올 초에 분양했던 게 다시 싸 보이는, 어, 그런 효과가 있는 시점인 것 같고, 요게 지금 계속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죠? 구체적으로 한번 수치로 보죠. 서울 민간 아파트 분양가는 평당 삼천백만 원이 넘어섰어요. 그죠? 이제 삼천이백만 원이 될 것 같고, 사월 말에는 한 삼천만 원 정도였는데 요게 한 사십이만 원 이상이 더 비싸졌죠. 그래서 국평 기준으로 계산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서울의 민간 아파트 분양가는 이제 십억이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제 결코 싼 분양가는 아닌데, 근데 이제 이거를 분양을 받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 분양가를 딱 봤을 때 분양가가 내리기보다는, 어, 물가 상승률 때문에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차라리 뭐 청약을 해도 요즘에 경쟁률이 다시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주요 지역 같은 데 보면은. 그래서 청약을 하는 것보다는, 어, 좀 좋은 입지를 내가 프리미엄을 주고 분양권 거래를 하려는 움직임 또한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실거래로 지금 찍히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게 시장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청약을, 어, 무조건 내가 가점이 낮은데 이렇게 기다리는 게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차라리 뭐 급매를 잡는다거나, 어, 그게 아니면 조금 괜찮은 지역을 내가 피를 조금 주고 사더라도 본인 상황에 맞춰가지고 한번 의사결정을 조금 확장하면서, 어, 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청약이, 어, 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의견입니다. 그죠? 분양가가 너무, 어, 비싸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어, 이제 한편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음, 미국에서 지금 동결, 어, 금리 동결을 발표했는데, 뭐, 요런 스탠스, 요런 스탠스는 좀 취한 것 같습니다. 긴축 기조는, 어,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했죠. 연내 추가 금리도 인상될 수 있고, 인하 시점은 올해라기보다는 이제 내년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의견을 얘기를 했습니다. 뭐 십사 일 기준으로 봤을 때 한번 금리를 이제 동결을 했습니다. 그죠? 어, 그동안 이제 공격적으로 금리를 계속 올려왔는데, 어, 처음으로 오랜만에 한번 금리를 동결을 했고요. 근데 그러면 이제 동결했으니까 바로 인하가 될 것이냐? 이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기사를 보니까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 시점을 묻는 데 대해서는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내년 이 분기 이후라고 답했고요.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가 내년 일 분기 정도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한 구 점 구 퍼센트 정도가 이제 올 하반기에 금리 인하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금리 인하 시점이 올해라기보다는 좀 내년 정도로 어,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도 이제 현재 시점인 거고, 금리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예측하기가 어려운 거죠. 불가능에 가깝고 금리가 또 갑자기 또 피벗될 수도 있는 겁니다. 갑자기 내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참고사항으로 어, 좀 알면, 어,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여튼 제가 봤을 때는 대외적인 경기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뭐 금리도 금리고요. 음, 무리해서 아주 그냥, 어, 입지가 좋지 않은 지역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를 막 급매가 나왔다 그래서 덥석 무는 것보다는 본인 상황을 조금 잘, 어, 고려를 하신 다음에 조금, 조금 핵심지, 그리고 좀 미래 가치가 조금 있는 그런 지역들을 조금 우선해서만, 어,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이제 강남권의 주택이 오르니까 이게 좀 외곽지로 막 퍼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외곽지를 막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어, 사람들이 막 산다 그래서 사는 것보다는 본인의 상황을 잘 비춰가지고 판단해 본 다음에 될 수 있으면 내가 좀 더 핵심지를, 그리고, 어, 한번 좋은 지역들을 본인 상황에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화내동에서 막 아무데나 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네. 어, 오늘 이제 구독자 사연을 같이 한번 읽어보고요. 지역에 대해서 한번 추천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닥부님. 서초구 우면동에서, 어, 맞벌이 중인 사십 대 후반 가장입니다. 어, 연봉이 합산 연봉이겠죠. 약 이억 사천 정도 되시고요. 아직 자녀가 이제 한 명 있고, 어, 서초힐스라는 곳에서 일억에 이백 월세로 거주 중에 있습니다. 어, 주택은 아직 취득해본 경험이 없고, 그동안 요 주식하고, 어, 비트코인을 잘 해가지고, 어, 칠억 정도의 자본은 만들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시고요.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녀가 커가니 거주가 불안해서 칠억으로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주택 취득이겠죠. 그래서 그냥 거주로 볼 때는 과천 슈로를 봤었고, 투자로 볼 때는 노량진 뉴타운을 봤습니다. 뭐 공부를 좀 해보니까 노량진이 좀 더 돈이 될 것이라는 것은 알겠는데, 이 쾌적함 있죠. 쾌적함. 아무래도 현재 서초 힐스라는 곳에 거주를 하다 보니까 어, 쾌적함을 좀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쾌적함을 포기하기는 어려워가지고 과천을 조금 더 우선시하고는 있습니다. 라고 사연 주셨고요. 근데 이제 과천을 선택을 하면은 현금 칠억 이상 쓰는 거에 비해 가지고 향후에도 그렇게 크게 수익이 날 것 같지는 않아 가지고 지금 보면 약간 갈팡질팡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내용을 이렇게 길게 적어 주셨는데 뭐 결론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본인께서는 조금 이렇게 쾌적했으면 좋겠고 거기에 시세 차익까지 나중에 조금 났으면 좋겠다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어, 이제 가격 현금은 한 칠억 정도이고 지금 이미 거주하고 투자가 좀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 상황에서 어, 충분히 만족하는 어, 좋은 투자를 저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도를 같이 보면서 어, 지역을 한번 찾아가지고 제가 의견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뭐 서초 힐스에서 음, 지금 거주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월세로 거주 중에 있으신 것 같습니다. 뭐 비트코인도 하시고 뭐 주식도 하시니까 보니까 어, 이거를 해갖고 주택으로 내가 투자를 한 게 아니라 비트코인과 주식으로 투자를 해가지고 거의 현금을 칠억을 만들었다라는 얘기는 굉장히 투자의 어떤 뭐 뭐라 그럴까? 음, 투자를 굉장히 잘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월세로 좀 거주를 하면서 현금을 깔고 있지 않고 대부분 다 투자로 해서 수익률을 어, 높이셨던 이제 분으로 파악이 되고요. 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자녀가 생기고 하니까 음, 거주가 좀 불안하겠죠. 또 이사도 가야 되고, 어, 남의 집이니까. 그래서 주택 취득을 어, 고려하시는 그런 상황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좀 고려하시는 게 어, 쾌적함을 고려해 봤을 때 어, 래미안 슈르를 좀 보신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를 좀 보신 것 같고, 근데 여기를 사게 되면은 뭐 쾌적함은 뭐 있는 건 알겠는데 뭐 투자를 했을 때 어, 수익률이 그렇게 높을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생각을 하시는 데가 어, 노량진이겠죠. 노량진 칠 구역은 제가 그냥 찍어 본 건데 노량진에 많은 구역이 있으니까 요 구역을 좀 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하시는 것처럼 노량진 뉴타운을 투자했을 때 어, 투자 수익률을 좀 고려해 본다라고 하면은 과천보다는 사실은 더 많은 수익이 날 지역이라고 저도 봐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잖아요. 노량진 뉴타운이 현재 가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뭐 그렇게 쾌적한 지역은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향후에 여기가 재개발이 다 된다고 해도 현재 거주하시는 뭐 우면동 일대라던가 뭐 과천보다는 아무래도 좀 많은, 많이 도심이니까, 도심에 가까우니까 쾌적하다 이런 느낌과는 좀 거리가 멀 것 같아서 뭐 수익률이 나는 건 알겠는데 좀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그렇게 멀리 가지 않더라도 저는 현재의 어떤 이런 쾌적함, 쾌적함을 선호하는 것과 내가 칠억, 칠억 정도를 투자했을 때 뭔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지역은 어, 저는 제가 봤을 땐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어, 그렇게 멀지가 않습니다. 지금 여기 서초 힐스가 있잖아요. 음, 서초 힐스가 있는데 바로 우측으로 이렇게 조금 가보시면은 요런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장군마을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어, 이 신분당선 있죠? 양재 십일의 시민의 숲역하고요. 이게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초역세권에, 어, 아주 걸어가기가 가까운 거리는 아니겠습니다만은, 물론 이제 나중에 아파트가 여기가 신축 아파트가 될 거거든요. 신축 아파트가 됐을 때 여기가 뭐 못 걸어갈 거리는 이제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뭐 매매가를 보더라도 어, 노량진 뉴타운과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비규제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 이주비 대출도 현재 주택이 없다 보니까 감정가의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대출이 나오다 보니까 요런 매물 같은 경우에는 실투자금 현금 기준으로 한 칠억 정도면은 어, 충분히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서초일수에서 거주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세로 좀 어, 이 년은 아니겠습니다만은 한 사 년 정도 거주를 하면은 여기가 신축 아파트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럼 신축 아파트가 되면은 이렇게 입주를 하시면 되겠죠. 어차피 직장도 이 근처시니까. 그래서 여기 선택지가 제가 봤을 때는 쾌적함도 선택을 하면서 선택할 수 있으면서 시세 차익까지도 일부 좀 고려해 볼 수 있는, 어, 어떤 최적의 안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해당 일대는 호재가 많죠. 바로 위에가 이제 양재역이지 않습니까? 양재역도 지티엑스 환승센터가 개발이, 아, 되면은 지금보다는 많이 바뀔 지역으로, 어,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양재 시민의 숲역에도 사실은 뭐 여러 가지 호재들이 많이 있죠. 물론 이제 이미 뭐 주변에서 직장을 다니시니까 뭐 엘지도 있고 케이티도 있고 뭐 삼성전자도 있고요. 뭐 보시면 현대 기아차도 있고 이미 직장이 많은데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어, 양재, 우면, 개포, 알엔씨디 특화 지역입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업무 지역들까지 추가적으로, 어, 개발이 될 지역이다 보니까 내가 지금 살려고 하는 지역과 같이 좀 시너지가, 어, 충분히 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염려하셨던 투자성까지, 어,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게다가 이제 제가 추천드린 이 지역 있지 않습니까? 장군마을이라고 하는 데는 이미 관리처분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졌고 관리처분도 굉장히 빨리 됐어요. 조합 설립이 되고 나서 거의 한 오 년 만에 관리처분이 됐고, 어, 사업 속도가 그만큼 굉장히, 어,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지지부진한 사업 속도를 내는 구역과는 사실 좀 다른 구역이고요. 어, 요렇게 고급화 해가지고 건축이, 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저는 선택을 한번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한번 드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은 현재 현까지 검토하신 지역이 이제 과천에 있는 슈르를 보신 거고요. 그죠? 노량진 뉴타운을 보셨는데 그것과 좀 절충을 해봤을 때 이런 선택지를 우리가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 실투자금도 어느 정도 딱 맞아 떨어지고 한 칠억대 정도면은 자기 현금이 어, 이십 평대도 아니고요. 삼십 평대 이상 받을 수 있는 입주권을 어, 충분히 매수할 수 있고요. 어, 추가 부담금을 내더라도 저는 해당 지역의 양도 차익이 거의 투자금의 한 백 퍼센트 내외 정도는 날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좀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입지를 보면은 뭐 행정구역상은 과천은 맞겠으나 거의 강남권에 어, 속해 있다라고 봐도 사실 무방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요. 어, 서초구 우면동에서 좀 맞벌이 하고 계시는 부부예요. 그래서 합산 연봉이 한 이억 사천 정도, 주택이 없으시고, 어, 서초 힐스에 월세 거주 중입니다. 일억에 이백. 투자를 그동안 뭐 주택 외에 투자로 잘 하셔가지고 많은 현금을 확보를 하셨어요. 그래서 요거로 과천 슈르나 래미안 슈르나 노량진 뉴타운을 검토를 한번 해봤는데, 사실 노량진 뉴타운이 돈이 되는 건 알겠으나 쾌적함, 쾌적하지 않고 과천 슈르는 사실 돈이 좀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쾌적함과 투자성을 좀 함께 잡을 수 없을까? 이렇게 좀 문의를 하셔가지고 저는 인근에 보셔도 된다. 현재 보시면은 서초 힐스 바로 인근에 장군마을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빌라를 사게 되면은, 그죠? 입주권이 나오는 빌라를 사게 되면은, 어, 저는 충분히 괜찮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미 좀 관처가 났으니까요. 월세로 한 사 년 정도만 더 사시고 여기로 이사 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주비 대출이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기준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걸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실투자금을 많이 줄일 수도 있고, 향후 입주 시점에 어, 생각보다 많이, 어, 시세가 좀 올라갈 수 있는 매우 좋은 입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체적인 입지도 그렇고요. 주변의 개발 호재를 너무 많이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의견 한번 드려봤고요. 어, 본인이 한번 잘 판단하셔가지고 좋은 의사결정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